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네네.
네, 저희 신랑이요. 예, 지금 외국에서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아, 지금 외국에 나가 계신 건가요?
네, 인도네시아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음. 네네.
네.
예, 금강 사업을 하고 있어요.
오.
네, 아, 예.
금을, 금을 채취하는 거.
아, 금광 채취요?
네, 너무 웃기시죠?
오, 그, 어, 그거
<laughs>
인도네시아에서?
돈 많이 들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어.
아, 많이 안 벌고요. 지금 한 육 년 동안에 들어간 돈이 한 이십억이 넘어요.
아!
이십억을 들여서 금광 채취
우와.
네.
사업에 올인을 하신 건가요?
그래서, 네, 저는 속이 타고요.
예.
어, 그리고 일 년에 한 두 번밖에 못 보고요.
어머, 네.
야.
네, 그래서 사업에 성공을 할 수 있을지 그것도 이제는 너무 지쳐가고요.
네.
아.
그리고 딴 여자가 있지 않을까 그런 걱정도 들고요.
어, 근데
아, 그렇군요. 지금,
네.
저희가 방송 중에 한 가지 질문밖에 안 되셔서요.
네.
네, 사업이요.
사업적인, 예, 사업적인 부분.
사업이 잘 될 수 있을지. 자, 남편분이 이제 사업을 시작한 지 약 육 년이 됐고요.
네, 네.
근데 이제 그동안에 들어간 돈이 이십억이라는 큰 돈이 들어갔어요. 근데 그연, 과연 이 사업이 잘 될 수 있을지에 대한 우리 신청자분의 아, 질문이셨는데, 아, 제가 볼 때는 좋습니다.
네. 네. 네.
이거, 이거, 이거.
<laughs> 그냥 얘기만 들어도?
그냥 요거, 요거, 요거.
네.
제가 이 이모티콘에 대한 표현은 웃음, 밝게 긍정적으로 웃고 있다 보면은 좋은 해답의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네요.
네. 네.
네, 저의 개인적인 견해 의견이었고요.
어, 그래요? 네.
자, 우리 루나 선생님에 대한 그런 풀이는 어떻게 좀 하면 될까요?
전 얼굴이 달라요. 똑같이 웃어도.
Yes!
<laughs>
좋아요. 우리 신청자분, 여보세요?
어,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 뭐, 저희한테 감사할 건 없고요.
어, 예.
아니요, 정말 행복해요. 이 말만 들어도 위안이 돼요.
아,
어, 제가 더 위로되는 말을 그러면 할 건데 하지 말까요?
아, 제가 새벽마다 이 티비를 항상 즐겨보거든요.
그만. 아, 그러셨어요?
아, 그렇군요.
네.
그래가지고 한번 전화를 해볼까 했는데 용기를 얻어갖고 지금 한 거거든요.
아, 잘하셨어요.
네.
아, 정말 감사합니다.
그 어떤 고민을 가지고 사실 이렇게 용기 내서 하는 것도 뭐 이렇게 뭐 하셨잖아요.
음.
지금 이 현실 자체도 본인에게도 스스로 도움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그냥 어떤 사업이 잘 되냐 안 되냐 보다는 본인의 그런 마음, 지금 많은 그 머릿속에 지금 육 개월 동안에 지금, 아니 육 년 동안에 일 년에 고작 한 두 번 정도밖에 못 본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음. 그 제가, 예, 지금 이거는 더 기쁜 상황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사실은, 네.
지금 뭐 우리
예.
네.
이모티콘 하나밖에 못 봤잖아요.
네.
네.
그리고 나서 이렇게 감격하시면 제가 이 뒷말 어떻게 해야 되죠? 웃으면 안 되는데.
<laughs> 자, 그렇다면 어떠한 그 조언을 좀 한번 그 들어볼까요?
자, 카드 좀 보여드릴게요. 그죠?
자, 지금 현재 요 카드가 현재의 마음인 것 같아요. 스트레스 받고 계시고 남편이랑 잘 보지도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혼자 누워서 침대에 앉아서 이렇게 울음으로 지새우는 그런 밤을 현재 본인을 표현한 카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 길이 육 년이란 기간 동안 먼 길을 잘 오신 거예요. 근데 왜 길이죠? 한 길밖에 없잖아요.
네네.
쭉 가는 길이. 카드를 좀 자세히 보면 여기 지금 이 가재가 신 거고 현재 스트레스는 받았다곤 하지만 제가 이 카드를 설명드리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우리 흔히 이제 뭐 종교적인 걸 떠나서 내가 어떤 환희의 순간이라던가 또는 기다리던 부분이 있을 거예요. 또는 우리 흔히 뭐 이제 이런 카드를 만든 이 그 단체 쪽에서는요, 계시, 메시아 뭐 이런 얘기들을 주로 하는 단체거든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부활이라던가 또는 우리가 흔히 기다리는 어떤 때가 왔다, 심판할 때가 왔다 이런 말들을 가장 정화의 순간으로 많이들 여기세요.
네.
그럼 지금 본인들이 사업하시는 부분에서 때가 온다는 게 뭘까요?
얼마예요?
몰라요, 정말? 사업을 하실 때 돈을 투자하셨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 돈이 회수되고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그걸로 인해서 사람들한테 널리 알려지고 그게 바로 때가 오는 거고 본인들이 원하는 가장 행복한 순간이지 않을까요?
네네.
네.
아, 예.
그죠? 그리고 그때가 되면 남편도 돌아오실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이렇게 멀리 떨어져 계시는 게 아니고.
아,
정말로 금이 환향을 할 수 있는 <laughs> 그런 시간이 올 거라는 좋은 생각을 하고 계시면 그 어떤 걱정보다도 걱정은 걱정을 낳는 거거든요. 웃음은 또 웃음의 전염이 있어요. 자꾸 웃다 보면 좋은 결과를 또 얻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떻게?
<laughs>
예, 막 좀 전에 감기에 눈물을 흘리셨어요?
네, 정말요.
네.
정말로?
정말로 우리 신랑이 잘 되면요.
네네.
네.
꼭 두 분께 선물하겠습니다.
아, 좀 맛있는 거 좀 사주실 거죠?
아, 예, 저 기다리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뭐 기분 좋은 상담, 어떻게 보면 큰 고민, 작은 고민 때문에 전화를 주시는데, 자, 전화 주실 때는요, 공육공 팔공팔 팔천 번으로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자, 또 전화 와 있나요?
네네.
자, 사실 뭐 이렇게, 아, 조금 전에 전화 주신 분이
저희, 아, 예.